지금 여기가 수분 52.4% EC가 1.45 나오거든요.
예. 예.
다시 한번 보면 여기 앞에는 비료를 많이 줘가 EC가 또 뭐 음식물 좀 더 높게 1.3, 그러면 1.3, 1.4 그 정도 사이네. 예, 여기 조금 내려가서 바닥이 층에 0.8. 그럼 지금 여기 표면은 EC가 낮아요.
네.
근데 요것도 전에 요것도 많이 달리가 비실비실해 죽을 뻔했는데, 예, 나무산에 지금 여기 보면 가리 가다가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렇게.
근데 금년에 갈이 안 줬는데.
안 줘도 소용없어요. 안 줘도 소용없는 게 밭에 있는 게 계속 올라와요.
밭에 있는 게 올라온다고?
몇 년이 올라온다고. 몇 년 동안 올라온다고.
예, 금년에는 거의 요소 위주로만 줘.
지금 여기 보면 요소를 줘도 지금 여기 이파리 노랑노랑 여기 요 가리 가다 나오죠. 노랗게 여기 똑같다고요. 근데 아직까지 아직
이것도 지금 노란노란 거 가리가.
이거 어떤 거예요?
요거.
그것도 가리 가다죠.
예.
가리 가다 안 풀렸지. 아직 덜 풀렸어요.
예.
가리 가다.
예.
전에 이제 그거하고도 또 문제가 달라.
위로는 괜찮은데.
이 나무가 전에 죽어가던 나무가 이제 살아났다 하더라도 여기 가리 가다는 있잖아요.
예.
여기가.
예.
그럼 이놈이 싱싱하게 살았다 해도 전에 과거에 잘못된 그냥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요 수지병이 왜 일어났냐면 요 이파리에서 배고프면 물이 떨어지가 여기 그래. 물이병.
예. 수분 부족으로.
아니요. 이파리 일액이 떨어져서 그래. 그리고 여기 지금 청태가 계속 여기 올라와 있거든요.
예.
그럼 청태가 올라오는 거는 다 이 가지 끝까지 청태 올라와 있잖아요. 새파랗게.
없어졌다가 다시 또 올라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이 청태가 올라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청태가 올라오면 안 된다.
인산이 많다는 거지.
그렇죠. 인산이 많이 뱉어내는 거죠. 이게 질소가 있어가지고 먹으면 이게 없어져요. 이게 순환이 돼서 없어지면 날씨 흐리거나 잘못되면 이게 더 많이 낀 게 청태가 생기거든요. 근데 올해 그 해거리 해운이죠. 해거리 해운. 해거리 해운이잖아요. 근데 해거리 해운인데도 달린 거는 많이 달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비료가 부족해서 지금 약간 붓고 있거든요. 이게 열매가 이게 약간 북식하다고. 그럼 알이 덜 차고 있거든요.
그래도 나는 안 묶은 편이래. 다른 사람에 비해서.
지금 빨리 비료 더 줘야 돼요. 비료 더 줘야 톤수가 늘어나고.
괜찮아요? 왕담한데도.
당도가 이거 한 15%씩 나오는데.
어제 이제 우리 손주들하고 와갖고 좀 커서 여기서 따먹고 큰 것들 맛있다고.
예. 예.
그러니까 요게
맛이 없거든요.
비료가 적어요. 요거 딸 때 언제 딸 거지? 오늘
이제 한 며칠 있으면 따야 돼.
따야 돼요. 그럼 비료 더 못 주겠네.
예, 이번,
비료 더 못 주겠고. 오늘 아침 물 뿌렸어요.
예.
맹물 시비했다고요. 잘하셨습니다. 과실로 영양 이동하고 산은 떨어지고 영양이 없는 상태에서 물 뿌리면 당도가 떨어져 버려요. 이거는 잎이 두껍기 때문에 당도가 유지가 되는데, 여기에 가지가 수지병이 생기는 게 비료가 부족해서 생겨요. 이 도장지에 어디서 일액이 맺혀 내려왔다는 거거든요. 물방울이. 이런 데서 수지병이 생기고, 수지병이 생기는 주 원인은 비료 부족해서 생겨요.
근데 요소만 주다 보면 복합을 한 번도 안 주다가 올해 복합을 좀 많이 줄까 하는데 복합 주지 말고 요소를 계속.
예. 복합 주면 농사 망하겠죠.
그러죠. 예, 지금까지 안 줬어, 복합을.
예. 복합 주면 안 돼요.
복합 대신 다른 복합으로.
아직까지도 몇 년간 요소만 줘야 돼. 그리고 땅을 이거를 소시랭이가 한번 디비든지
예. 달리기를 해.
갈리기를 치든지,
<laughs> 못해, 나 무릎 아파서 안 딱 저렇게 살고.
아니 사람 불러가 용역 써도 되니까.
예.
우리가 지금 여기 지금 올게 해거리 해운에도 많이 달리잖아요.
예.
그래서 달린 양을 보면 이 톤수 꽤 될 건데 이것도 양 많죠.
예, 그렇죠.
이것도
예. 작년도 한 15,000km 이상은 나올 거니까.
15,000kg가 우리가 몇 평이 15,000kg죠?
이게
1600평이에요.
1670평 딱.
15,000kg야.
예.
그럼 내 해거리 해운에 그런데
여기 해거리에. 작년에 가서 4만 킬로.
장 4만 킬로야.
예.
그러면 황금알농법 돈 많이 버시다. <laughs> 황금알농법 해가지고 그 대신 지금 여기에서 이제 바닥에 땅을 한번 뒤집자고요.
아이고, 못해, 나 무릎 아파서.
아니 그 사람을 불러서면 되지 돈 벌었는데 뭘 또 그렇게 해.
그리고 땅 속에 점적을 깔아놔 버렸어, 이제.
주인 아 어디에?
땅 밑으로 점적 다 깔아버렸어.
예?
땅 밑으로 점적이 다 들어가 있다고.
땅 밑으로 점점 깔아놓으면,
예. 뿌리가 들어갔다고?
아니 문제는 여기 땅 약간 디빈 자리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 점적이 들어있는 모양인데 이거 장점도 있고 단점이 땅을 다음에 못 디비면 이제 수세가 회복이 안 돼요.
예. 예. 예.
땅을 한 번씩 뒤집어줘야 물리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뒤집어줘야만이 비로 흡착이 되는데, 그 대신
그 대신 저걸 섞어서 줘버리지 뭐. 뭐야. 유기질 퇴비를 한번.
유기질 퇴비 그거 안 되고 그 볏짚이나 그런 걸 깔아야 돼요.
유기질 퇴비하고 병행해서. 예. 예, 볏짚.
예, 볏짚을 깔려고 하면 또 그 돈이 들어야 되고,
그 볏짚은 또 저게,
볏짚이나 풀 같은 거 깔면 또 풀씨가 많이 나거든요.
아니, 여기 제주도는 저거 있거든. 억새.
예, 억새를 깔면 여기 벌레가 기어다니고 땅을 헤디비 주기 때문에 물리성이 좋아지거든요.
억새를 많이 깔아. 예. 나 이 밭에 지렁이가 말도 못해.
그 지렁이 있다고 다 되는 건 아니고,
지렁이가 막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 지렁이 있다고 물리성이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100%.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지렁이 말고도 벌레가 기어다니면 땅을 뚫어줘야 되는데,
나 지렁이가 떨어지는 줄 알고.
예, 그거 다 100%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파리가 이제 이렇게 살아났는데 이것도 요소만 줘도 힘줄이 노랗다는 건 가리가 아직도 많다 그래서 이게. 요소만 줘도, 요소만 몇 년을 줘도 안 돼.
요소 올해 많이 줬어, 요소.
여기 한 몇 포 들어갔지?
물 줄 때마다 요소 총기 한 30% 이상 줬을 거라.
30포 주면 작고, 천평에 제대로 준 사람 한 60포 정도 줘야 돼.
대박.
그럼 올해 올해 수확하고 난 뒤에 오늘 2월 11일인데, 추석 구정 뒷날인데, 올해 더 많이 줘야 돼요.
올해 또 물 줄 때마다 줘.
예, 예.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 요게 약간 무르거든요. 그 작은 건 꽉 찼어. 작은 건 뜯어낼 게 없고, 큰 거 이것들은 이게 이제 까보면 이쪽에 뻑 붙거든요. 약간요. 큰 것들이 이래 떴거든요.
요즘에 묶었어요, 좀.
예, 예. 그래서 온도를 낮춰도 안 돼. 수확 때 다 돼서 온도를 낮춰보면 붙어버려요. 영양 이동을 못 해. 그래서 수확 때 다 돼가서 온도를 낮추면 안 돼요. 그 카라향을 온도를 낮춰보면 전부 다 붙어버려요. 그지? 지금 온도가 낮으면 이게 그 안에 있어도 요 따뜻한 자리는 안 붙어요. 따뜻 안 하면 붙어버려. 그런데 안에 있는 것들은 적게 붙고, 그리고 과일이 커도 앞으로 우리 감귤은 이게 당도가 있다고 확인이 되면 그 사람들이 싫다 안 하거든요. 싫다 안 하기 때문에 이걸 괜찮아요. 그래서 이게 그 요는 것도 지금 보면 두 개가 달려 가지고 이것도 지금 약간 뜨거든요. 뜬다 소리는 우리가 톤수가 작다는 거예요. 그 부피가 같으면 크기는 같다는 거고, 이게 부피로 보면 크기가 같은데, 그러면 무게로 늘리가 톤수를 늘려봐야 되거든요. 그럼 톤수를 늘리려고 하면 온도를 올려야 돼. 지금 이거 천장을 빨리 닫아야 돼. 닫아가 온도를 빨리 끌어올려야 돼.
물 줘놓으니까 좀 마르라고.
아, 그것도 필요 없어요. 방금 아침에 물 뿌렸다가 물 마르는 것도 필요 없고, 온도를 올려야 돼, 천장에. 하우스 온도를 올리라고. 그래야만이 잎에 있는 영양소가 과실로 간다고요. 밤에 온도가 떨어지면 영양소가 다 내려가 버려. 과일 안 가고.
옆뒤를 너무 많이 올려, 옆 조금만 올려, 열어놔야겠네.
그렇죠.
숨만 통할 동안.
예, 예, 요걸 완전히 닫아버려. 닫아가지고 한 25도까지, 25도, 근 30도까지 끌어올려야 돼. 끌어올리면 얘가 잎에 영양이 엄청 많거든. 잎에 영양이 많으면 왜 얘가 부끄러워 되냐고. 잎에 영양이 많으면 과일은 단단해야 되는데 온도가 낮아서 영양 이동을 못해서 그래. 온도가 낮아서. 그럼 온도를 올려줘야 돼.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제주도의 카라향 겨울 재배법이 잘못돼 있어가지고 온도를 낮춰가지고 더 많이 붓고요.
온도를 올리면 안 붙고 이거 12월 달까지 붙은 게 하나도 없다가
근데 보통 관리가 온도를 낮추라고 그러거든.
그 반대로 가르치죠.
온도가 높으면 붓고다고.
자, 제주도에 하는 게 요소 주지 마라 그러죠.
물 주지 말라고 그러고.
예, 그거 다 가짜예요. 우리가 물 매일 주잖아요. 근데 황금알농법 이상이 없죠. 요소 주니까 요소 주지 말고 요소 주니까 이상 없죠. 그럼 요소가 지금 올해 더 줬더라면 이 봄순이 더 굵어져요. 그러면 내년 올게 작년에 그 더 굵어지면 올게 생산이 더 늘어나거든요. 그럼 우리가 1600에서 40톤이 나왔으면 작은 양이 아니거든요.
전혀 아니죠 이거. 예.
예. 그럼 올게도 열면 내년 1월달, 2월, 3월달에, 2월달 딸게 40톤인데 더 나와요. 올해 비를 더 줘야 되죠. 그럼 그리고 작년에 왔을 때보다도 봄순 지금 겨울순이 좋거든. 훨씬 훨씬 좋아요. 그 왜 요소량을 늘려서 그렇다는 거죠. 더 줘야 돼.
더 줘야 된다고 요소를.
예, 100평에 한 최하 4포 이상 6포까지. 그 1년 내에 먹는 게 4포 이상은 6포. 그 많이 달리시면 7포까지 먹어야 돼.
요소 단일로.
그렇죠. 다른 거 주면 안 돼요.
다른 거 혼용하면 안 되고.
이 토양 분석하면 인산가리가 많을 거거든요.
저거를 주라고 그러더라고. 토양 분석을 하니까 기술센터에서 용가린하고 용성인비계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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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농사 망치버리겠죠. 인산하고 가리, 지금 청태가 끼가 인산이 많은데 또 인산 주라 그러죠? 그럼 또 가리 주라 그러죠? 용가리면 가리죠? 자, 보세요. 청태가 이렇게 끼가 있는데 왜 인산을 줘야 돼? 인산이 몸을 배에 나오는데 인산을 더 주면 1이 튀어나와버려.
지금
1이 튀어나오면 과일이 얼룩이 생기는 거 있죠? 10%는 얼룩. 10%는 얼룩이 생겨버려. 왜 인산이 튀어나오면. 그럼 요소를 주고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나무가 요런 것들을 보면 가리 가다라서 비실비실 죽는데 그러면 가리만 가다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인산이 이 나무 끝까지 올라가 있어요. 가리 가다는 인산 과다 동반하더라는 거죠.
지금 혼동이 오는 게 거기서
예. 혼돈이 와서 혼돈이 오는 게 아니고
처방을 해주는 게 내가 이제 물어봐서 전문 그 과장한테 물어보니까 저 용성인비하고 용가린 그거하고 만에 하나 또 못 주면은 또 뭘 주라고 그러더라.
예. 예. 용성인비 용가린, 예.
예.
황산가리,
그다음에 요소 들어간 요소하고 혼합된 거, 요소하고 황하고 혼합된 게 그게 무슨 비료죠?
NK.
NK 말고 요소하고
요소하고 가리 등 NK.
황하고 섞인 게
황하고 황산가리. 황산가리 있고,
그거 섞인 거 그거 그거하고 세 가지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런 걸 절대 주면 안 돼요. 그거 줬다가는 이게 농사 망쳐버려요. 이제 겨우 살려놨는데, 겨우 이제 살려놨는데, 이 한 나무 자체에도 보면 이쪽까지는 노랑하게 그렇잖아요.
예.
그러면 이쪽까지는 또 새파랑하잖아요. 한 나무 속에서도.
이거 덜 달려서 그러잖아요.
예.
이쪽으로.
이쪽에도 나무 달렸는데 달라요. 그럼 왜 그러냐면, 이쪽 나무에, 여기 수지가 왔어야 돼. 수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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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영양 이동을 적게 하고 있네. 수지가 온 가지하고 수지가 안 온 짝하고 또 인산 가다가 조금 달라요. 약간 달라요. 인산이. 그 지금 최근에 들어서 온도를 낮춰버리니까 인산이 튀어나오거든요. 온도가 올랐을 때 아마 요게 그 12월 달까지나 1월 달까지도 품질이 아주 좋았을 거예요.
예, 예, 예.
땡글땡글하게.
완전히 좋아요.
예, 이게 땡땡했는데 지금 물컹물컹하거든.
예. 예.
푹식푹식하거든. 문제는 온도를 낮춰서 그래. 그럼 하우스 온도 낮춰서 우리가 돈이 엄청나게 달아났어요. 잎에 영향은 있는데 잎에 영향이 전달이 안 되고 있어요. 과실로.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이 온도를 낮춘 바람에 엄청난 경제적 손실이 일어나고 있어. 근데 이제 빨리 덮어가지고 한 열흘 있다가 딸 것 같으면 빨리 덮어야 돼. 그리고 지금 제주도 밀감이 절대적으로 지금 부족하거든요. 부족한 이게 지금 또 좀 늦게 딴다고 해서 돈이 손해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럼 온도를 올리면 이게 무게가 늘어나요. 이파리가 밀감 달린데 이파리 이래 두꺼운데 왜 이게 물컹물컹하냐는 거예요. 온도를 낮춰서 그렇거든요. 그 볶은 주 원인이 하우스 온도를 낮춰버리고 온도를 끌어올리면 톤수가 늘어나요. 여기 있는 이파리 있는 이래 두꺼운 영양소들이 다 과실로 간다는 거죠. 근데 그걸 갖다 우리는 잘못 배웠죠. 잘못 가르쳐 준 사람도 있고 잘못 배운 것도 있고, 가르쳐 줘도 우리가 안 배워야 되는데 그런 가짜를 너무 많이 배우고 있더니 가짜를.
그러니까 12월, 1월 초까지는, 1월 초까지들은 다 좋아.
예,
그러니까 그 안에 다 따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때까지는 왜 좋았냐면 이 잎에 가진 영양소가 이동을 잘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온도 때문에.
예, 그리고 그때 온도를 더 올려서 해야 되는데 온도를 낮추면 안 되는데 온도를 낮춰서 일어난 일이거든요. 온도를. 지금 볶은 밀감에 거의 영양이 없어서 볶는 거 1차적인 거고, 물을 안 줘서 볶은 거 2차적인 거고, 그러면 온도를 떨어뜨려서 볶은 게 3차적인 거예요. 그럼 여기는 잎이 두껍기 때문에 영양이 많고, 그죠? 물을 주고 있기 때문에 물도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온도를 떨어뜨려서 볶았는데 그 톤수가 엄청나게 달아났어요. 경제적 손실을 엄청나게 일으켰어요. 열매에 들어있는데 왜 영양이 과실로 안 가냐? 그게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 이제 그 조금 이해가 좀 달라지죠. 예, 하여튼 제가 올 때마다 우리 문선임 농장은 많이 그 지도를 하는데 몇 년 동안 와가지고 해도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기까지. 몇 년 동안 올 때마다 제가 가르치고 가르치고 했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그럼 제주도에 오죽 안 되는 농가가 많겠냐고요. 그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비가림 무가온 하우스에 붓군 주 원인은 잎 두께가 얇아서 비료를 적게 줘서 그렇고, 가리가 많고 질소가 부족해서 그렇고, 물을 안 줘서 그렇고, 그 다음에 온도를 낮춰서 그렇다. 그러면 요소 비료를 많이 먹고 있어도 붓고는 건 역시 마찬가지다. 왜? 저기 바람이 설렁설렁 불어가지고 온도가 떨어져서 식물이 대사작용을 못하니까 영양소가 과실로 전이가 안 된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1월 달에 우리가 그때는 만지면 땡글땡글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예, 땡땡 했는데 지금은 이파리 영향 있어도 과실 안 가.
완전 땡땡. 약간 올라올래.
물을 뿌리고 이래도 못 가. 그래서 지금 온도를 올리면 우리가 수확 때까지 톤수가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그렇게만 하면 되겠습니다. 뭐 하여튼 이제 지금부터 이제 여기에 우리가 황금알농법 몇 년 하면서 요소만 주고 다른 퇴비를 안 주고 그러면 땅이 굳어요. 땅이. 예, 땅이 굳으면 물리성이 나빠진다는 거죠. 물리성이 나빠지면 우리가 그 뭐야 억새풀을 깔아주든지, 그죠? 그러면 그렇지 않, 잠깐만요. 이거 까지 말고 이거 들고 있어 보세요. 잡고 있어. 요렇게 빡 뜨면 붙었잖아요. 그죠? 이게 이 크기인데 무게가 더 나오면 톤수를 더 받을 거잖아요.
요 며칠 전까지도 안 묶었어 이거.
예, 예, 그렇지. 며칠 전에 안 묶은 게 묶었다면 온도가 떨어져서 그래. 온도를 올리면 며칠 만에 또 달리 붙어 이게. 그럼 왜 그러냐면 여기 영향이 있는데 왜 여기 못 오냐 이 차이거든요. 그리고 물을 안 뿌리주면 또 영향이 여기 이동을 못 해요. 여기 있다는 거예요. 잎에 있는 게 이동해요. 과실 옆에 있는 잎이 지금 이래 두꺼운 나무들이 적거든요. 잎이. 그러면 영양 이동 시기가 과실에 집어였고 이게 볶은 걸 막아야만이 품질이 더 높아지죠.
그러죠.
예.
예.
볶은 걸 막아야 톤수도 늘어나고 무게도 늘어나고 당도가 지금 한 15브릭스 나가는데 뭐 13브릭스 돼도 최상인데 그 지금 당도가 안 떨어지는 원인은 온도를 올리도 이 잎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이 여기에 있는 탄수화물이 과실로 들어가는 거죠. 잎에 있는 탄수화물이 과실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당이 안 떨어져요. 톤수만 늘어나지. 그럼 지금 온도 올리면 한 여기 우리가 뭐 우리가 1600에서 한 2톤 정도 늘어날 거예요. 2톤. 2톤이면 톤당
많죠.
얼마입니까? 1톤에.
1톤에 500건 아닌가? 500건 좀 되죠? 1톤이?
1톤이,
100컨테이너 한 100컨테이너 1톤이.
예, 예. 1톤이면 100컨테이너 안 되고 50컨테이너죠.
아니 키로수로 한 컨테이너에 20kg니까.
키로수에 20kg니까
응.
예, 150컨테이너예요.
20컨테 20kg 10개 하면 20kg 10개 하면 200kg. 예, 50개. 50개. 야, 2톤이면 예, 100개. 그 100컨테이너 늘어나면 톤수가 돈이 꽤 되죠.
해마다 밀가면 맛있다고 그래.
예.
내 거.
한꺼번에 하고 나서 계속 올라갔죠.
아니, 그 대고 와서.
<clears throat> 대표님, 그 온도를 하우스를 온도를 올리려는데 이게 몇 도로 맞추면 되는 거예요?
근 30도까지 끌어올려야 돼, 이거야. 올릴 수는 없으니까.
30도?
예. 30도 끌어올리면 톤수가 금방 늘어나요.
근데 밤에 30도를 끌어올릴 수.
아니요. 밤에는 못 올리고 낮에 올려야 돼요. 낮에 올리니까 지온을 올리니까 그걸 활용해야 되죠. 낮에 한 최대한 온도를 올려야 돼요.
옆뒤 닫고 내가 중간에 저 얼마를 해놨냐면은
예.
그걸 말씀드려요.
저 15도에 열리고 10도에 닫히게 해놨거든.
예. 예.
아무래도 또 이상해서 다시 정상대로 또 <laughs> 10도에 열리고 <laughs> 10도에 닫히게.
예. 그거 온도를 낮췄잖아요. 그러고 나서 지금 톤수가 줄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거의 스타급으로 다 만들었는데, 우리, 문 선생님이나, 근데 지금 이제, 아직까지, 강순종 씨, 한림의 강순종 씨는, 며칠 전에 들어왔을 때 인정을 해줬거든요. 아직까지 우리 문 선생님 인정을 못해요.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 흔들리고 있다는 거죠. 기술이 고착을 못 시켰다는 거죠. 제가 없을 때도 동일하게 잘해야만이 인정을 해주는데 제가 없을 때 실력이 안 나온다는 거죠. 제가 가르친 실력이. 제가 없을 때 실력이 나와야 제가 인정을 해줄 건데 90%에서 머물고 있어요. 90%에서. 근데 제가 없을 때도 동일하게 똑같은 이래 프로그램을 적용시켜야 되는데 안 가르쳐주면 그 부분에서 또 밀려버리는 거예요. 이제 요소 주는 건 확실히 이루어졌는데 온도를 못 잡았잖아요. 이게 온도를 갖다 읽어내야 되는데 온도를 못 읽어내고 여기 잎에 있는 영양소를 과실로 가야 되는데 과실로 못 가고 과실은 건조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냥 기존 관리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그렇죠. 그거를 이제 뛰어넘어야 되는 게 이제 요소 하나는 뛰어넘었는데 요소 주고 맹물 시비하는 거 뛰어넘었는데 지금 밀감 달린데 이렇게 맹물 뿌리고 물이 남아있어 아무도 없잖아요. 왜? 맹탕이 돼버려요. 왜 그러냐? 일반 농가들 지금 물 뿌리보면 이파리 더 늙어버리고 맹탕이 되거든요. 맛이 없어지고. 근데 우리는 잎이 두껍고 단단하니까 어떻게 돼요? 물을 뿌리면 더 당도 올라가요. 키로 늘어나고. 그럼 지금 하우스 온도를 최대한 올려야 돼요. 35도까지 올려도 괜찮아요.
엽기를 좀 내려버려야
예, 지금 다 완전히 밀폐를 해가지고 낮에 하루 종일 닫아도 35도 잘 안 올라갈 거예요. 35도까지.
그렇죠.
예, 온도를 올려야만이 당이 올라가요. 다시
나도 그거는 생각하고 있어요. 온도가 오르면은 당이 오른다. 그거는 내가 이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잎에 없는 사람은 나빠져요.
예.
우리는 잎이 이래 뚜껑 있기 때문에 된다는 거죠. 잎이. 그래서 온도를 올리면 그 붓은 거를 막을 수 있는 건 있으나 당은 별개예요. 당은 왜 별개 되냐면 잎에 영향이 없으면 당이 안 올라가니까. 그래서 예.
근데 온도를 올리면 이렇게 이제 허약한 나무는 잎이 다 떨어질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 나무는 이 가지만 그렇지 전체에 있는 나무 없잖아요, 우리가.
예.
요 가지만 지금 수지현상이 일어났으니까 요 한 가지부로 할 필요는 없죠. 이 가지는 괜찮, 이 가지는 잎이 있잖아요. 그럼 요 가지 한 개밖에 없어. 우리는 수지현상 일어난 거. 그렇기 때문에 나무 전체, 가운 전체에서 1600평 요거 가지 반쪽 이거는 수지현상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온도를 올려도 지금 이 정도 잎 두께면 뭐 크게 그래 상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쪽에 있는 건 톤수가 엄청 늘어나요. 그러면 한 2톤이 늘어나면, 2톤이 늘어나면 돈이,
금년 같은 경우는 꽤 되죠.
예, 지금 키로당 지금 한 4,000원대 갑니까? 3,000원대 갑니까?
키로에요?
예.
키로에 10,000원 넘어요. 지금 10,000원.
키로에 10,000원 넘으면,
10,000원 넘은 거 있던데?
예, 키로에 지금 10,000원대인 것 같으면,
5kg에 4만원, 5만원대 상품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뭐, 그렇든, 예, 예. 그래, 지금 그 키로에 우리가 밭에서 나갈 때, 키로당 우리가 그 뭐 5,000원에 나간다고 보면, 돈이 우리가 2톤이 늘어나면 1,000만이 늘어나요.
보니까.
그 온도만 올리면 돼요.
그리고 투엘이
예.
저 5kg에 10,000원, 키로에 2,000원.
예. 예.
투엘이.
예. 그래서
이 정도 된 거예요. 방금 깠던 거 그럼
10,000원?
큰 거예요.
10,000원 더 나오죠.
10,000원 더 나와요?
이 구정 전에
예, 구정 전에 그러니까.
예.
예.
2만 원, 3만 원씩도 끊어버렸는데.
투엘이.
네.
그리고 알이 차야 돼요. 그 부피로 크기 표시하느냐, 무게로 표시하는 그 차이거든요. 밀감을. 근데 지금 무게가 없어. 이거
엊그저께 굉장히 무거웠는데, 사람
예. 온도를 낮춰버렸어요.
이제 9일날, 9일날, 10일날, 9일날, 8일날이 5만 7천 원권이 끊었으니까.
예. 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 지금 여기에 우리가 제주도 밀감연구소, 국립연구소 사이에 있는 농원입니다. 요 전체가 밀감연구소 사이에 있는 농원. 그래, 문재민씨 농원에서 지금 2024년 2월 11일 구정 뒷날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농가에서 우리가 그 황금농법 지금 4년 5년 차 될 겁니다. 그런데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거리 현상은 100% 못 막았고 아직까지 해거리 현상이 일어나도 해거리 일어날 때 1600평에서 약 한 10, 뭐 한 5톤, 4, 5톤 이래 나온다는데 지금 톤수가 줄어드는 원인이 비료를 줘서 잎이 두꺼운데 그 잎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과실로 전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온도를 떨어뜨려서 그래요. 다시 온도를 끌어올리면 잎에 있는 영양소가 과실로 들어가. 그러면 톤수가 더 늘어나요. 지금 과시가 부피가 났다는 거죠. 여기 벌컥 벌럭벌럭 누르면 그 부피가 주 원인이 비료가 없어서 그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수분이 부족해서 그런 경우 있고, 온도가 낮아서 과실로 영양이 전이가 안 돼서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물을 뿌리고 이러는데 전이가 시켜도 그 양이 부족하다는 거죠. 오늘 아침에도 물을 바닥에 잎에다 흠뻑 공중에 살수를 해줬는데 그 살수가 전부가 될 수는 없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농장에서 오늘부터 제가 오고 난 뒤에 하우스 천장을 닫고 측면도 닫고, 그래서 온도를 한 35도까지 올린다고 해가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잎이 지금 우리가 질소비를 충분히 줬기 때문에 잎이 두껍기 때문에 그 영양소가 과실로 전이가 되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이 가운에서는 수확하고 난 뒤에 그러면 가지치기부터 먼저 해야 되나 영양제부터 먼저 써야 되나 그 차이겠죠. 엽면시비를 해가지고 영양부터 먼저 줘야 됩니다. 그리고 더 수세를 강건하게 해야만이 봄에 꽃필 때 낙과가 안상이 안 되게. 잎 두께가 얇으면 낙과가 돼요. 그래서 여기 수확 끝나고 나면 밀감 수확이 끝나면 한 열흘 뒤에 수확할 거라 그러는데, 수확 끝나고 나면 골드 그린 물 500에 1리터에 설탕을 3 내지 5kg를 살포해서 잎을 더 두껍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만 봄순이 더 강해지고 그리고 봄에 그 수정이 잘 돼서 착과가 낙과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식값을 더 올려야 된다. 그 봄 이식값을. 그리고 여름에는 지금 몇 년째 요소비료만 주지만은 지금 또 올해도 요소비료만 줘야 된다. 그래서 올해는 일부 해거리를 입고 그 다음에 회복되는 또 올해는 많이 열리는 해기 때문에 톤수가 작년에 40톤을 땄다 그러는데, 그런데 올해 또한 그 이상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더 많은 시비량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비료를 먹고 봄순을 만들어서 내년에 또 그 예비지에서 착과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매년 안정적으로 생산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제주도의 문제점이 잎이 두껍고 펴 있어야 되는데 잎이 오므려진다는 거예요. 그 말은 영양이 부족하다. 그리고 여름에 직사광선에서 잎이 견딜 만한 잎의 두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두께, 탄수화물, 엽록소량, 그 생산한 직접 영양소는 질소량을 뿌리에서 근권 미생물이 먹고 잎으로 와서 잎에서는 광합성에서 탄수화물 엽록소를 축적해서 진녹색으로 돼서 잎이 펴져 있어야 된다. 그래야만이 해거리도 안 하고 과실이 붓고지 않는다. 그리고 토양 수분은 35에서 45%. 그럼 여기서는 바닥에 수분을 굶기지는 않습니다. 수분을 준다고 해서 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밀감에 물을 굶기는 건 아주 안 좋은 겁니다. 일시적으로 수확 때 조금 굶겨서 우리가 그 당을 올리는 건 좋긴 하나 그건 안 좋다. 그리고 당도가 높고 당도가 높고 붓군다. 그 말은 물을 적게 줘서 그 당이 높고, 그리고 질소비가 많을 그 경우에는 산이 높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잎에다가 또 엽면 시비로 염화가리를 뿌려서 잎의 영양소 이동을 빨리 시키면 또 당이 올라갑니다. 여탄 방법들은 유튜브 방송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잘 활용하신다면 제주도의 밀감 산업이 더 풍성하고 바뀌어야 된다. 다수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또 고품질화해야 된다. 그리고 소비자가 선호하는 밀감을 생산해야 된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 서귀포 남원 쪽이라 그런 밀감 연구소 내에 있는 개인 소유지의 가훈입니다. 그래서 여기 농장의 대표님은 아직까지도 완벽하지는 못합니다. 아직까지 기술이 흔들린다. 그래서 인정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프로를 인정해주는 분은 제주도에서 한림에 있는 강순종 시원밖에 아직까지 인정을 못했습니다. 몇 년을 제주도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열심히 가르치고 있으나 아직까지 프로들이 많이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90%까지 올라간 분은 꽤나 있습니다. 그러나 100%까지 기술이 올라가야만이 다수와 고품질 할 수 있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